이 기사는 농심이 창립 60주년을 맞아 진행하는 특별 이벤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주요 내용 1. 히스토리 패키지 한정 출시. 대상 제품 신라면 1986년 출시, 짜파게티 1984년, 안성탕면 1983년, 너구리 1982년 등 4가지 주력 라면. 구성, 각 라면의 초기 포장부터 현재 포장까지 다양한 디자인의 제품 5개를 무작위로 묶음. 신라면 3가지 디자인, 짜파게티, 안성탕면, 너구리 각각 4가지 디자인. 포장 디자인, 변천사 예시. 너구리, 초기 우동 표기 오른쪽 화살표 2008년부터 우동 글자 삭제. 짜파게티, 1990년대 초반 나는 1급 요리사 문구 오른쪽 화살표 1997년부터 올리브유 첨가 후 올리브 표시로 변경. 신라면, 초기보다 라면 이미지 커진 것 외 큰 변화 없음. 2014년 포장 유지. 짜파게티, 신라면과 마찬가지로 2014년 포장 유지. 2. 황금라면 티켓을 찾아라. 이벤트, 경품, 금 10돈 6명, 금 1돈, 농심면기 세트. 광주요 제작, 농심몰 쿠폰, 티켓 수량, 농심 창립 연도 1965년와 동일한 1965장의 티켓을 제품에 무작위로 삽입. 3. 추가 이벤트, 농심의 과거와 미래를 주제로 한 이벤트도 진행 예정. 상세 정보는 농심 60주년 기념 황금라면 티켓을 찾아라 이벤트 웹사이트에서 확인 가능. 요약, 농심이 창립 60주년을 기념하여 대표 라면 4종 신라면, 짜파게티, 안성탕면, 너구리의 과거 포장 디자인을 담은 히스토리 패키지를 한정판으로 출시합니다. 이와 함께 제품 속에 총 1965장의 황금라면 티켓을 넣어 6명에게 금 10돈을 증정하는 등 푸짐한 경품 이벤트를 진행하며 소비자들의 향수를 자극하고 브랜드 역사를 되새기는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